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협방송 이은입니다. 십이월 십구일 FBS 뉴스 시작합니다. 임준택 회장이 연말을 맞아 차질 없는 이천이십삼 년 사업계획 달성 의지와 어업인과의 소통을 통한 현안 해결에 집중하기 위해 현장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임준택 회장과 중앙회 이사회 임원진은 지난 십육일 새벽 부산 공동어시장을 방문해 수산물 거래 현장을 점검하고 내년에 안전한 수산물 공급에 총력을 기울이기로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임준택 회장은 일본 원전 오염수 방출에 대비해 안전성 검사를 강화하고 위판시설 현대화를 확대하는 등 수협이 수산물 안전과 위생관리의 전초기지 역할을 수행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임 회장은 수산물 온라인 플랫폼 구축에 속도를 내고 수협 물류센터를 활용한 수산물 전문 프랜차이즈 사업도 신규로 추진하는 등 유통구조도 개혁해 나가겠다는 청사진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앞서 지난 십사일에는 전북 군산시 수협 관내 어업인과 직접 만나 격려하고 수협의 내년도 어업인 지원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특히 내년에는 수협재단을 통해 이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고 수요가 높은 장학, 의료 등 복지 지원 사업을 실시할 계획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어업인들은 임 회장에게 군급식 체계 개편에 대비한 수산물 소비 축소 대응 등을 건의했습니다. 공유 수면 관리 및 매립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 법률안이 지난 팔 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함에 따라 무분별한 해상풍력 사업에 제동이 걸릴 예정입니다. 국민의힘 하태경 의원이 지난 유월 대표 발의한 개정 법률안에는 공유수면관리청이 공유수면 점 사용 허가를 하는 경우 고려해야 할 기준을 세부적으로 신설하는 내용이 담겨 해상풍력 사업을 제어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된 셈입니다. 이 법률안은 이른바 해상풍력 난립방지 삼 법 중 하나로 하태경 의원은 해상풍력 시설에 관한 설치 절차를 보완하고 개선해 무분별한 해상풍력 추진은 더 이상 없도록 하겠다고 입법 취지를 밝힌 바 있습니다. 공유수면관리법, 해양환경관리법, 해양공간계획법으로 이루어진 해상풍력 난립방지 삼 법은 법률 개정을 통해 공유수면 점 사용 허가 시 경관, 수용성 등 종합심의기구를 설치하고 개별 해상풍력 사업에 대한 해양공간계획 부합 여부를 확인하는 절차를 신설하며 소규모 해상풍력 사업의 경우도 설명회, 공청회 등 의견 수렴을 의무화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수협과 전국 어업인들은 환영의 뜻을 나타내며 해상풍력 개발에 따른 이익과 어업 피해, 수산자원 감소에 따른 전체 국민의 손실을 객관적으로 따져 입지를 선정하는 공정한 사업 추진을 기대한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한편 개정 법률안은 부칙에 따라 공포일로부터 육 개월 후인 내년 칠월부터 본격 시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수산자원 정책혁신 현장 발굴단이 지난 십사일 해양수산부를 방문해 해수부 장관에게 수산자원 정책혁신 권고안을 전달했습니다. 수산자원 관리 정책의 개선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현장 발굴단은 지난 구월부터 개최한 다섯 번의 권역별 토론회에서 나온 어업인들의 목소리를 수렴한 총 이백삼십이 건의 제안을 발굴했습니다. 현장 발굴단은 수산자원관리 정책 관련 제안 백삼십팔 건에 대해 검토한 뒤 약 육십 퍼센트인 팔십삼 건은 즉각 정부 정책에 반영토록 개선하고 오십이 건은 어업인과 전문가 의견을 반영해 검토할 것을 해수부에 요청했습니다. 권고안의 주요 내용으로는 티에이씨 참여업종에 대한 금어기, 금지체장 적용 완화, 수산자원 관리 기반 조선 등입니다.
수백 건의 어업인들의 제안을 들으니 제가 직접 토론회에 가지는 못했지만은 고유가와 수산자원 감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업인들의 절실한 마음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해수부는 이 권고안을 검토해 어업인들의 부담을 완화할 수 있도록 관계법령 개정 절차를 내년 일월부터 착수할 계획입니다. 수협은 지난 십사일 열린 제이 차 상호금융경영전략협의회 대표자 회의에서 전국 회원조합 상임이사 지역별 대표위원들에게 상호금융 고금리 특판 사고 예방을 강화해달라고 주문하고 내년도 사업 추진 방향 등을 공유했습니다. 지난 십사일 수협은 올 오월에 출시한 오리지널 적금 가입에 대한 이벤트 경품 추첨 행사를 갖고 육 개월간 만기를 유지한 고객을 대상으로 호텔 숙박권과 여행 상품권 등을 증정했습니다. 수협 전남본부는 지난 십일 연말을 맞아 따뜻한 나눔을 실천하기 위해 난방 취약계층 가구에 연탄 총 사천오백 장을 전달하는 사랑의 연탄 나눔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수협이 지난 십이일부터 이틀간 개최한 전국 어촌계장 협의회 워크숍에서 어촌계장 대표들은 어촌계 상호 협력체계 구축과 어촌 활성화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수협재단은 수협은행이 협동의 가치를 실현해 어업인과 상생하는 전문은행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겠다며 일억 원의 어촌복지기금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수협이 이천이십이 한국감사인대회에서 새로운 감사 전략 수립을 통한 경영성과 창출에 기여한 공적을 인정받아 내부감사 혁신부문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수협이 삼 년 동안 적용이율이 육 퍼센트로 금리 확정형 저축공제인 무배당 sh 삼 년의 기쁨 저축공제를 십구 일부터 이달 말까지 한정 판매합니다. 근해 안강방 수협이 이십 일 조합원과 고객에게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기존의 중원 지점을 이전해 상동역 지점으로 개최합니다. 수협은행 봉천동 지점이 지난달 중순 보이스피싱 사기로부터 고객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낸 공로를 인정받아 관악경찰서로부터 감사장을 받았습니다. 수협 쇼핑은 홈쇼핑에서 절찬리에 판매되고 있는 인기 상품을 모아 모아 더욱 할인해드립니다. 특히 수협 녹차 진공굴비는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하나를 사면 하나 더 드리는 기획이 들어갔고요. 영광 참굴비와 촉촉오징어도 모두 무료 배송에 이십 퍼센트 할인되니까요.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세요. 이상으로 에프비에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